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우리 위에 한 팀 있고.
그럼 어, 어디로 가야 되지 나는? 내가 병원 가야 되나?
병원 디귿자 오세요. 제가 일자 갈 테니까. 빨간 핑.
아,
말, 나머지는 빨, 두, 나머지 두 분은 빨간 핑 쪽 가면 되고, 이제 핑 지워주시고. 지금
아 잘못 눌렀어 F.
아, 뭐야.
미쳐버리. 어 잠만요.
병원 있어요?
병원 병원 네 명 가요. 한 스쿼드 내렸어요.
빼요, 빼. 병원 빼요.
빼야 될 것 같은데.
예, 뒤로 빼요, 뒤로.
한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뒤로 차고집으로 빼요. 강서나 차고집으로 빼요.
저 안님이랑 같이 있을게요.
오케이. 어우씨, 나 잘못하면 총 맞아 죽겠다. 뛰어, 뛰어.
저 저 이쪽 이쪽 편으로 갈게요.
오케이. 전 뒤로 넘어갔어요.
여기 보트 있거든요.
아, 보트 탈 필요는 없고.
이, 이따 좀 위급할 땐 보트 타야 되거든.
아니, 원을, 아니, 원을 봐야 돼요. 원을 봐야 돼.
그러니까요.
예, 원 봐도 보트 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괜찮아.
아야.
일단 파밍 하시고,
네.
네.
강서에서 파밍 하시면 돼요. 강서. 병원 네 명이니까 세어 나올 거거든요. 이제 금방 나올 거라 최대한 병원 쪽 주시하면서 파밍은 해야 되고.
아, 왜 총이 하나도 안 나와.
총이 없다. 엠십육.
병원에 있어요? 병원에 쏜다.
네.
쏘고 있다.
돌아버리겠네. 하나도 안 나와.
병원에 아직도 있어요?
이배율 필요하신 분 있으신가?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저 아직 총도 없어요.
아, 네네.
원 보이죠?
네.
포, 포춘키 밀베.
아이.
와, 병원 개싸우네.
음. 언제쯤 총을 볼 수 있을까요? 아직 이건데.
자꾸 저쪽에서 싸우고 있는데.
병원에서 싸요, 병원에서.
그니깐요.
병원 파밍.
병원 파밍 끝날 시간 다 됐어요.
여기 에이케이엠 있어요? 제 쪽에 에이케이엠 있어요?
오케이.
네. 이 집 털면 좋을 것 같은데.
차는 파밍했어요 제가.
네네.
에스케이에스 좋아요?
스크스요?
스크스 좋죠.
네.
스, 스크스 쓸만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에이케이엠을 주워야 되나? 칠 단 필요하신 분 계신가?
저 칠 탄 씁니다.
네, 칠십오 발 가지고 갈게요.
제가 제가 지금 투에이알이에요. 투에이알. 총 걱정은 하지 마시고 한 총, 총 있잖아요.
아,
지금 쓰시는 거 뭐예요? 저 누구야?
저 지금 그 샷하고 엠십육.
아니 총 없으신 분. 스크스, 스크스 말고 총.
저, 아무, 그냥, 스크스만 있어요.
기름 필요한가요? 기름, 기름 필요한가요?
예, 기름 하나 무조건 파밍하시고.
기름?
저 지금, <clears throat> 저 지금 에이알이 없어요.
오케이. 에이알 한 자루 남으니까 제가 스카 드릴 수 있거든요? 오탄이랑 오탄 한 육십 발 있고 스카.
에이알 먹었어요.
오케이. 에이알 필요하신 분 지금 라이플.
저 샷건이랑 에스케이에스.
에스알 소염기 필요하신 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일단 잠깐만. 이거, 이거 먼저 이거. 아, 이거 먼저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먼저.
스크스 에스알 소염기 필요할 텐데.
총 없는 사람 빨리 지금.
일단 총 다 있어요.
당은 총은 다 있어요?
네.
그거 소염기 버리셔도 돼요. 제가 있고 데킥도 있어요. 에스알 데킥도 있고. 하나만 가져오시면 돼요.
제 쪽으로 오세요. 칠 탄 백삼십오 발 드릴게요.
어, 지금 못 가는데.
아, 그래요? 제가 글로 갈까요?
파밍을 하고 그 다음 나눠요.
네네.
파밍을 하고 일단은 아니 그러면 오세요.
아, 여기, 여기 파밍 다 했어요.
파밍 하신 분이 와야지 붙어야지.
어, 어디 쪽으로 가야 되지? 위치 찍어주실래요? 칠 탄 필요하신 분?
저 지금 파란, 파란 핑 쪽에 있어요.
예.
아, 네네네. 왔어요.
조끼 레벨 보신 분이,
카고팔이다.
카, 카고팔이요?
네.
조끼, 조끼,
카고팔 저 쓰, 쓰고 싶은데.
조끼요?
카구팔 말고 조끼,
조끼는 이 뭐야 저는 너무 멀고.
저 조끼 일 렙 없는데. 그쪽에 조끼 있으셔요?
조끼 있으신 분 말씀 달라고.
카고팔 제가 쓰면 안 될까요?
아, 카고팔이요? 제가 그럼 스크스 쓸까요?
어 뭐야?
어디 계세요?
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와 이거 문 열려있네.
네.
뭐지?
제가 드릴게요.
스크스를 샷 대신 스크스 써야겠다. 그리고 칠 탄 오십, 오십 발 드릴게요.
칠탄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지금 저도 많이 주워가지고.
네네. 네. 쓰세요, 쓰세요. 저 스나파츠 있으신 분 스나파츠 좀 주세요.
이건 다
뭐 스크스예요?
저도 쓰나라서.
예, 예.
저 카고팔입니다.
전 스크스.
그러면 엄님,
뭐지? 그 에이케이 있다는 집이 어딘가요?
아, 엄님이래. 애님 여기 파란핑에 저거 있어요.
제가 에이케이 먹어야겠는데?
이렙 조끼.
아니, 뭐야. 안 내려가지고.
확인.
집을 하나밖에 안 털었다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하나?
잠시만요. 원, 원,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파란 핑으로 오세요.
아닌가? 아, 좀, 좀 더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파란 핑이래.
배낭 일 회 필요하신 분.
괜찮아요.
왜냐면 이배율이 있는데 이배율 필요한 사람 있나?
저 이배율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케이 먹으면
아니, 방금 좀 이상하다. 여러분들 보셨나요?
저,
아, 뭐야, 피 달았다.
왜요?
어, 비달았다.
집이 일 층만 털려있고 옆집은 또 그대로고.
제가 가면서 조끼 할게요.
제가 문 닫고 가서 그런가?
아니, 아니, 저랑 완전 다른 위치.
어, 어디 쪽에 계시지? 아, 저쪽에 계시구나.
지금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파란 핑 쪽으로.
그쪽으로 갈게요.
파란 핑 쪽으로 다 땡겨서 오세요.
잠시만요.
그래야 제가 지금 태우러 가니까.
저 여기, 여기 마저 먹고 갈게요. 어, 잠깐만. 뭐지?
레다 필요하신 분 없죠?
레닷이요? 저 필요합니다.
에이케이 먹어야 되겠는데? 혹시 에이케이 발견하시면 좀 알려주세요.
네네.
네. 지금 에스알, 에스알 소염기 있다고 그랬죠?
아, 아까 에이케이엠 있었는데.
네, 거기 너무 뒤쪽이라서 그냥 지나가려고.
아.
에스알 소염기 있다고 했죠?
에스알 소염기요? 아까 버렸는데.
제가 소염기를 카구팔 드리고 보정기를 저기 줄게요.
에스알
스크스 줄게요.
그 스크스요?
네.
네네네네.
조은님 그 총 뭐, 뭐 들고 계세요?
저 스카의 에이케이요. 수직 손잡이 있으면, 수직 손잡이 있으면 수직 손잡이 하나만 갖다 주세요.
어, 여기 이상하다, 진짜.
저는 일단은 그 뭐지?
어, 수직 손잡이 저 가지고 갈게요.
예, 하나만 갖고 줘.
저 수직 손잡이 두 개 있는데.
예, 하나만.
아, 그래요?
네.
아니, 저 근데 하나도 안 써요.
아.
네, 하나만 갖다 주시고. 일단 그쪽으로 오세요.
조끼 있는 데가 어디 있어요?
태우러 갈게요.
조끼 어디 있어요? 저도 조끼 필요한데.
파란핑 이 층에 이렙 조끼 둘. 일단 오세요. 태워다 드릴 테니까 아까 걸로 오세요.
아,
어, 뭐야? 갑자기 육십, 육십으로 출발하냐? 이거 뭐, 이거 버그 있구만. 예? 지금 서버가 또 개똥 같네. 차 타세요.
잠시만요. 저 글로 갈게요. 저 내려갈게요.
예, 바로, 바로 오세요. 바로.
카구팔로 모든 걸 해결해야 되겠는데.
총, 총 뭔데요, 지금?
오오오오. 저, 어,
총,
저 카구팔 하나 있어요.
총 카구팔 하나? 다른 거 하나, 하나 안 좋, 안 좋았어요?
아니, 드렸는데 그 나머지 하나 샷건이어가지고 들고 갈까 말까 하다가 에이케이엠 가지러 간다 그랬는데 멀더라고.
예. 아니, 그, 아니, 그 샷건이라 들고 오지. 잠깐만요.
저 뭐 길 가다가
파란핑 이 층 이랩
제가, 제가 기다려봐요.
주우면 돼요.
이 집 다 들어와요, 일단은. 빨리 빠르게 나눔 한번 하게. 이 집 다 들어와요.
에, 왜 이래. 잘 안 들어가지네.
어, 이거라도 주워놔야겠다.
여기 이 층에도 다 주워가요.
어, 움프.
에이케이 떨굴 테니까 에이케이 가져가요.
어, 저 괜찮은데? 총 하나 주웠어요.
아니야, 가져가요, 가져. 아니요, 가져가요, 가져가요.
가봐.
저 지금 밑에 있는 거, 그 뭐지? 여기 구상, 구상
가봐.
유엠피 드시게요?
떨굴 테니까 구상 가져가요.
가봐. 이를 가봐.
갑박 어디 있잖아요. 왜? 없어요?
레도.
빨리, 빨리 주워가고. 저 우지, 어? 우지 어디 갔냐, 여기 있는 거?
구상.
오지 위에 올렸어요, 제가.
어, 이거 소형, 소염기 드세요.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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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거기 냅두세요. 샷건 쓸게요.
내가 써야 되나?
스카이 샷건 쓸게. 수직 손잡이나 하나 떨궈줄래요? 이 층에?
아, 버렸어요.
네.
드링크 어떻게 돼요?
저 삼둘 하나.
저,
저 둘.
저, 저도, 저도 드링크만 세.
저 드링크 세 개.
차 타요, 차 타요. 빨리 오세요.
구상 하나.
일로 와요, 일로.
저 드링크가 별로 없어요.
차 타요, 차 타요. 아니요, 차 타요, 차 타. 차 타.
네.
네네.
총알, 총알 되게 많아졌네?
드링크, 드링크 더 써야 돼요. 이러면은 빨리 타는 게 나아.
없어요.
사배율 스코프 필요하신 분 저한테 말씀.
아, 뭐야, 뭐야, 뭐야.
뭐 어디 갔어? 배우리?
이거 뭐 자꾸 이탈자가 발생하는데?
그러니까. 자꾸 어디 가요?
자꾸, 아니, 자꾸 이탈자가 발생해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에이케이에이 배울 거
오더는 제가 할게요. 핑, 핑 지워주시고.
네네.
핑 다 지워요.
아프다.
쪼까 아프다, 쪼까. 아유, 아유, 차 엎어지는 줄 알았네.
일단은 밑에인지 위에인지 모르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위에일 것 같은데 굉장히 적은 확률로 밀배 쪽도 걸려요. 그래가지고 원 줄어드는 거 보고 이동할게요.
네네.
앞으로 좀 가고 있고.
네.
네.
지금 브리핑 하면 돼요. 지금 저 삼둘 하나 구상 진통제 드링크 순으로 삼둘 하나.
저 지금 구상 하나, 붕대 삼십 개, 에너지 드링크 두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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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진통제 드링크만. 숫자.
저, 이-
구상 하나, 아니, 하, 하나 둘.
오케이.
저 이공삼.
이공삼 오케이.
저 백삼.
일공삼 오케이.
일공이, 전 일공이.
붕대만 열여섯 개 있네요.
그러면은 드링크는 나눔 안 할게요. 그냥 가도 될 것 같고 지금.
네.
확인.
어차피 해도 똑같을 것 같아.
어우, 와.
아, 이거 진짜 애매한데. 이게 진짜 애매함. 이거 위로 걸릴 수도 있어요. 아래일 수도 있는데 위로, 간혹 가다 위로 걸리는 경우 있거든요.
일단 해안가 가서 배를 한,
예, 배를 먹어야 돼.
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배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생각해보는 걸로.
열여섯.
선착장 쪽 갈게요.
네.
확인.
뚝이 일 렙 뚝이라.
이 집은 문 닫혀있네.
문은 다 닫혀 있는데.
아까 이 집은 열려있어.
저기 문 닫혀있고 열린 건 상관없어요. 지금 여기서 문 닫, 열다 뭐 이런 건 상관없고.
거기,
배가 있어야 돼. 배. 배 없고요.
여기 폭격 지역이요?
레드 존이.
사람 있다. 우리 때문에 걸렸을 수도 있는데 기름 파밍하신 분.
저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번 더 봐야 되는데, 아, 떨어져가지고. 하필이면, 하필이면 레드 존 저기 떨어지네.
총 쏜다.
아,
어, 쏘다. 뒤쪽이요?
주유소, 주유소.
뒤쪽에 주유소에 있어요.
네.
뒤쪽 주유소요?
레드 존인데.
어디, 어디 떨어지는 상관없어요. 총 맞는 것도 별 크게 상관없어요. 뭘로 박을게요, 그냥. 수영합시다. 배, 예, 다리 밑에 배 한 대 있다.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제가 가서 가져올까요?
능선 같이 타면 될 것 같아요. 오른편에 아직 주차 안 된 것 같거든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제가 갖고 올 테니까. 차 소리? 다리 지나갈 것 같은데? 다리 지나가는 중.
아까
검문소 없다. 검문소 없네요. 안 써, 안 써.
근데 이거 다음번 보고 가.
아, 붕대가 없네. 쉣. 붕대 있으신 분.
붕대 드릴까요?
예, 저 붕대 좀 주세요.
근데 그
몇 개, 몇 개 정도 드릴까요?
일로 붙어봐, 일로, 일로 일단. 잠깐만. 다섯 개 정도만 주시면 다섯 개.
네네. 여기요.
Thank you. 배가 지금 여기 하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위치를 보여줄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집에 쪽
여기 딱 붙어봐요. 벽 쪽에. 상대가 차를 끌고 이쪽으로 붙이거나 하면은 그때 쏴주면 돼요.
이게 왜 큰일 나요?
음, 아, 낑기진 않을 것 같아요. 배율이 없어가지고 앞에를 못 보네.
저 배율, 이 배율 하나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닥, 바닥에 있어요.
어차피 이 배율은 레드 도트이랑 똑같아가지고.
사백, 사백, 사, 사백 필요하신 분 계신가요?
아, 주세요. 지금 바닥에 떨어주세요.
여기요.
아, 이거 이 배율 아예 끼질 않아서 지금 다 끼워져 있거든.
버리세요, 버리세요. 버려요, 버려요, 그럼.
바닥에 있어요.
오케이.
필요한 사람 있으면 쓰세요.
레도를 내가 주워놔요.
오 탄 좀 남으신 분.
오 탄이요?
네.
그리고 오 탄 한 발도 없어요. 다
오케이.
저 육십팔
칠 탄.
오 탄 조금 여유, 조금 여유 있어요.
있어야 되네.
드릴게요.
저 삼십 발 정도만. 차 소리 들리죠?
소리.
위에, 위에, 위에 세웠다, 위에.
멈췄는데?
저기 있다. 오토바이.
쏴요, 저거.
모라에 들어갔어요.
조심, 조심. 위에서 우리 쳐다본다. 위에서 우리 쳐다봐요.
저기 있다.
하나 기절. 언덕 위에 쳐다봐요, 하나. 하나 기절시켰어요. 물에 탈 때 노려요, 탈 때. 저거 탈 때.
수영해서 가는데.
배 타면 대가리 나오잖아요. 그때 노리세요.
위, 위쪽에 있어요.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네, 제가 또 쐈어요.
이쪽, 이쪽 편에서 보여요.
오케이. 저래 봤자야. 그래서 일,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기다가.
보이네.
배 타야 될 것 같은데?
저 이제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배 타요, 배 타요. 이 오른쪽으로 뛰면은 저기서 각 안 나오거든요?
아래쪽. 네.
이쪽으로 뛰면 각 안 나와요, 저쪽에서 총각. 상대 반대쪽 넘어갔어요, 수영한 애들.
어, 한 발 막혔다.
어, 쏜다.
물속에 있어요, 물속에. 배 타고 끌고 갈게. 원 어디죠? 원 넘어가야 되고. 배로 붙어요, 빨리. 한 방에 탈 거야, 한 방에.
네.
쟤네 지금 여기 째고 있거든요? 배 타요, 배. 기다려, 기다려. 아직 타지 마요, 아직 타지 마요. 물속에 있어, 물속에. 빨리 와, 빨리. 시온님, 머리 조심. 뒤에 째고 있어요, 뒤에. 뒤에 다리에서 여기 째고 있잖아. 머리, 머리 내밀지 마요. 지금 타요, 배. 빨리, 커. 빨리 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버릴게요.
어, 어, 씨.
버릴게요, 버릴게요. 저런 못 살려.
파랑 온대요?
예, 저런 못 살려. 그냥 바로 수영해요. 바로 수영해서 넘어요, 그냥.
네, 저 수영해서 갈게요.
아, 이거 저렇게 되면 못 살려.
아, 겁나 아파.
아, 급해가지고 F 두 번 눌러버렸다. 깜놀이네. 수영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리시고, 뒤쪽으로 타면 돼요. 일단은, 뒤에 누워서, 아니, 여기, 여기 누워서 추리하면 돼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거. 저 이쪽으로 갈게요.
생기자.
쟤네 여기 너무 엄청 어차피 멀어가지고 잘 못 맞추니까 치료하고.
위쪽에서 오토바이 타고 지나갔거든요. 아, 버기구나.
아, 그런 건 안 불러줘도 돼요. 그런 건 안 불러줘도 돼.
저 이제 부상 없어요.
네, 제가 드릴게요. 저 구상 세 개요. 그런 거는 안 불러줘도 돼요. 막 뭐, 뭐 거기서 여기 지나간 거를 브리핑할 필요는 없어.
어, 저쪽에서 쬐고 있어요. 제 쪽에.
네, 알아요, 알아요.
저 뒤쪽에서 쏴볼게요.
갈게요. 뛰어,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뒤에서 쏴, 뒤에서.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네, 뒤쪽에서.
아니, 반대쪽 백사장에 쏘거든요.
와, 배틀그라운드.
아니, 그냥 뛰면 돼. 그냥 뛰면 돼요. 와리가리. 앞집까지만 들어가면 우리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냥, 그냥 뛰면 돼.
쟤네
저도 그쪽으로 붙을게요.
네. 이거 늦게 뛰면 가만히 있으면 더 많이 맞으니까 바로 뛰어야 돼.
아, 아, 나 진짜.
그냥 뛰어요.
저 죽을게요.
네네. 아, 이거 못 살림. 그냥 뛰고.
저 많이 바뀌었어요. 죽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거 못 살림.
다운.
빨리 와, 일로. 애님.
아, 왜 흑백 화면으로 나와?
차 바퀴 터트렸거든요. 그냥 뛰면 돼.
어, 어디, 어디 쪽으로 가실지 좀 말 좀 해주세요.
애님 드링크 몇 개요? 원까지 들어와요. 예, 거기 있어요. 살 수 있으면 오케이.
<clears throat> 저 드링크 없어요, 이제.
여기 능선까지 오라요. 파란색.
이제 구상 하나 남았어.
네, 네, 그쪽으로 갈게요.
구상 하나? 일로 와보세요. 여기 둘.
아니, 왜 흑백 화면으로 나와? 죽었다고 이제 흑백으로 보여주네?
그 버그예요, 버그. 버그 엄청 심하다. 초대도 안 되고.
아, 이거 마음 개 아프네. 아. 방송으로 봐요.
그냥 가야겠다.
그냥 와요, 그냥. 쟤네 근데 스커스는 우리 뒤에 쏘놓으면 답도 없는데 쟤네는 여기까지 뛰어야 돼요, 쟤네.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검문 피한다고 해도 쟤네도 힘들어요.
어, 됐다. 바뀌었다.
그냥 고춧가루 뿌린 거야 지금.
고춧가루 빡빡.
<clears throat> 배 타고 와도 한참 와야 되잖아 지금 거리가. 반대편에 썼어요, 반대편. 엄님 갈게요. 열로 열로 열로. 여기 여기 맞나요? 여기 파란핑이 맞나요?
네, 바로.
네, 네, 네. 파란 핑 왔습니다.
시온님?
네, 네.
시온님 지금 뭐 있어요?
저 지금
Heal pack.
heal pack 구상 하나하고 붕대 이십오 개 있어요.
드링크 없고.
드링크 하나.
오케이, 됐어요. 그럼 하나 좀 잡긴 잡아야겠네. 일단 백발
붕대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저.
하나 빨고 따라와요. 그럼
네네.
드링크도 아예 다 먹어버려. 하나밖에 없으면 풀피 채워놓으세요.
풀피 채우고 따라갈게요.
오케이.
엄니 왼쪽 언덕이랑 밀베 앞쪽 집 쪽에 있어요. 지금 우리 뛰는데. 아, 재수없게 또 여기 있네.
확인.
아휴, 뭐가지야.
옆에 오른쪽에 보급. 방 같은 경우는 배를 타고 넘어갈 거랬네요. 너무 쟀어. 뒤에 걸린 거 봤으면 그냥 뛰었어야 되는데. 삼십 초 남았거든요? 어, 여기 진통제랑 드링크. 진통제 하나 드세요. 갑시다. 뛸게요. 앞에 차 있거든요?
밖에서 총 싸움.
네네, 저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맞다.
좀 멀긴 한데 차 있는데.
보급 떨어졌었네?
음. 십일 초.
N방향 언덕 위에서 사운드 많이 나.
네네. 빠르게 확인만 하고 나갈게요. 차 소리. 얘네 기어 올라갔네. 버기 세워져 있는데 시동 걸려 있거든요? 앞에 앞에 뒤에 뛴, 앞에 둘 뛴다. 능선 능선 둘.
네네, 봤어요.
저거 쏴줘야 돼요. 저거 쏴줘야 돼. 능선 넘어가기 전에 쏴도 잡아야 돼.
많이 바뀌었어요.
킬. 쟤네 파밍해요.
오케이, 나이스.
막,
뭐냐. 총알이랑 구상 위주로 파밍해요.
네네.
총알이랑 구상 위주.
저 위쪽 거 먹으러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차 소리. 앞에 조심. 다시야. 원가에 들어가야 돼요.
다시 내렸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둘. 셋.
쏠까요?
일단 자리 잡고.
있는지 모른다.
이제 알 것 같은데. 봤어요 봤어요?
교훈님 봤어요.
옆쪽에서,
예. 네. 다시 다시 탄다. 가요 가요. 그냥 내보내. 그냥 보내. 파밍 했어요?
네네. 구상, 구상하고 에너지 먹었어요.
오케이. 그거 좀 나눠주시고. 오 탄 얼마나 있어요?
탄이 없는데. 저 탄도 못 먹고 왔는데.
저 오 탄 얼마 없어요.
너무,
빨.
잠깐만요. 아, 내가 들어갔다 올게. 드링크 몇 개 있어요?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드링크.
저 드링크 하나.
저도 오 탄, 오 탄, 오 탄 있어요.
아, 일단 들어가 일단. 아니 둘 다 나오면 안 되지.
저 헤매.
아니 둘 다 나오면 안 돼.
잠시만요. 칠 탄, 칠 탄 좀.
저 붕대 좀. 붕대 있으신 분. 붕대 좀, 붕대.
저요, 저요.
붕대 좀 떨궈줘요.
몇 개, 몇 개 드릴까요?
아니, 엎드려. 일단 엎드려서, 일단 엎드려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몇 개 드릴까요? 몇 개?
아, 그냥, 그냥 떨궈요, 그럴 때.
다섯 개.
<laughs> 자기 거 보고 어느 정도 반정, 반절 있다 싶으면 떼, 떨궈요, 그때.
네.
계속 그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다 못하니까. 오탄 필요한 사람 있어요?
예, 오탄 조금만 주세요.
저 오탄 좀 필요해요.
잠깐만요. 여기 삼십.
다 오탄 쓰시네.
아, 삼십. 있죠? 이, 오, 다, 제가 먼저 갈 테니까 따라와요.
연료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크게 돌게요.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네네.
아, 너무 개활진데, 근데. 문제가 넘어가도 엄폐할 데가 나무밖에 없어요, 돌이랑. 저기 왼쪽 뛴다, 보여요? 둘, 셋.
네네네, 보입니다.
무시하고 뛰어야 돼요.
삼백.
무시하고 뛰어야 돼요. 오 초 남았어.
무시하고 떼야 돼, 오케이.
쟤네, 쟤네 다시아 같은데?
네.
아까 다시아 애들.
선으로 푸시요, 선. 쟤네 지금 우리 봤어요?
저희 쏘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싸요, 우리.
나무 뒤에 앉았어요.
와, 미친 양각. 위아래 다 잡혔다.
양각이다.
이거 왼쪽 무조건 밀어야 돼, 왼쪽. 아까 봤던 애들. 대기. 대기, 여기 원안이거든요?
위에도 차 세워져 있는데?
네, 위에도 있어요.
나이스.
어디 쪽에 있어요, 어디 쪽?
하나 기절.
더블유 이백팔십.
아까 거기 있던 애들.
나무 뒤에 있어요.
잘 안 보인다. 저 집 쪽에 분명 있을 것 같은데.
더블유 이백팔십오.
둘 다 컷.
네네.
둘 다 컷.
나이스.
닦았어요. 아까 더블유 쪽. 저 언덕 너머에 하나 있거든요?
집, 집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덕 너머에 하나 있어요. 우리 아까 뛰던 애들 있잖아요.
여기 시체, 시체, 시체 파밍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뭐 계속 가야 돼.
헬멧.
구상만 있으면 되고. 삼도. 앞에 있다. 앞에 있어요, 지금. 천천히, 천천히. 이제, 이제. 일곱 남았어, 일곱. 저 언덕 너머에 한 팀.
정리하고 가야 돼요.
오케이.
정리하든가 빨리 뛰어야 돼.
왼쪽.
오른쪽 닦고 갑시다. 언덕 위에 둘.
여기 있거든, 얘들. 여기 하나 남았다. 얘 지금 하나 남았어, 하나. 일로 뛰어. 원까지 뛰어. 일단 원까지 뛰어. 언덕 위에 둘, 여기 하나. 둘이나 하나예요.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네네.
저희들까지 와요, 저희들까지.
언덕에 내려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언덕에 내려오고 있어요. 엔더블유, 엔더블유.
오케이. 기절.
나이스.
저기 집, 집 둘이 끝이네. 아, 집, 집 하나. 우리 위에, 어, 뒤에, 뒤에, 뒤에 내려와서 뒤에.
컷.
뒤에, 뒤, 뒤, 뒤.
어.
컷, 컷, 컷.
아, 못 봤다.
하나 남았어요, 하나.
저 살려주세요.
잠깐만. 카우팔 소리?
못 살릴 것 같아.
앞에다, 앞에.
앞에, 앞에.
네.
돌, 돌에 있어요.
앞에 돌에 끝.
더블유 돌. 둘 다 누웠어요.
어.
조은님 혼자 있어요.
저쪽, 저쪽에 있어요. 저 봤어요. 저
아, 봤.
아이고.
쏴요. 아유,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체크.
와.
체크.
체크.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조은님 혼자 하셨네.
그니깐요.
아니, 아니요. 다 잘했어요, 지금.